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의 게임은요, 롤링스카이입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일단 더 빨리 쉬운 거의 다 깼었죠. 그 다음에 클라우드 깼었고, 상황도 깼었고, 드림팀 깼었고, 마법 깼었고, 피아노 깼었고, 환상 깼고, 비트 8 깼고, 스켈레톤의 파티 깼고, 호모스는 깼고, 하늘 깼고, 그 다음에 핫파티입니다. 핫파티 피즈 스피너 때문에 못하겠어요. 너무 너무 피즈 스피너 해봐요. 빰빰 빰빰빰빰 빰빰 빰빰빰빰 빰빰. 전문시간, 와우! 전문시간 했었는데 또 죽네. 광고 죄송. 네, 여러분들. 아, 인사를 못했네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짱짱입니다. 롤링스카이 계속 할게요. 우와, 인사를 잊어먹었었네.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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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오케이! 방금 전에 저 피자 스피너에서 죽었었죠? 여기에만 계속 있으면 살았죠? 오케이. 오케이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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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
케이크 위에다가 초코로 장식을 해줄 거예요.
지금 유튜브 찍는다고 놀고 있어요. 와우! 저건 어떻게 깨냐? 광고 죄송. 이 게임 너무 어려워요. 체크포인트 갑니다. 포기, 포기. 우와, 왕빵빵.
초코 케이크 올려놓고요.
진짜 핫파티는 너무 어려워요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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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이 게임은요, 하면 할수록 엄청 어려워요.
좋아요. 어디 한번 먹어볼게요.
저 피즈 스피너 나빠.
오빠 태블릿으로 유튜브 찍어도 돼?
저거 못하겠어요. 유튜브 찍어도 돼?
오빠 태블릿으로?
아, 응. 체크. 우와. 솔직히 핫파티 너무 어려워요. 우와! <laughs> 죽었어요. 어떻게 하지? 그 번개 어쩌라는 거야? 그 피자 스피너에서 또 죽을 것 같은데.
호흡했어. 다시. 이게 아, 빨리 나오죠?
깨는 뭐지?
우와, 우와, 이 공구 죄송. 아, 진짜. 남은 볼 80개가 넘습니다. 저번 시간에 한 거 아직도 남아있어요. 엄청 빨라지는 거 난 여기에서 약해. 우와. 아!
점심 먹고도 상쾌하네.
우와, 진짜. 오늘 이거 꼭 한 파티 깬다. 조집중 모드 해도 어차피 못할 것 같은데. 왜 이래요? 아, 여기서 또 간단하게 죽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짱짱. 오! 그 번개 진짜 너무 무서워. 우와! 스피루스, 스피루스, 오케이! 오케이! 웨이브를 타면서 이렇게 죽어버리는. 다시 갑니다. 방패할까요? 빰빰. 다시 기쁜 마음으로 가겠습니다. 이번 판은 꼭 깨면 좋겠다만. 우와, 따따, 아, 피즈 스피너 진짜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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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나 진짜 50%도 못 먹냐. 핫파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고소리 난다. 1위. 솔직히 피즈 스피너 저게 문제야. 혼자 스피너가 너무 어려워. 아! 나무! 나무 왔다. 오케이. 이거 어차피 끝이었죠? 싹싹 바코까지 다 긁어먹는 우리 한겸이의 클래스. 오케이. 아! 가시에서 왜 죽는데? 다음에 꼭 방어할까? 피즈 스피너 때문에 짜증나는데. 그래, 그냥. 뜨거운 행사 너무 어려워요. 함부로 핫파티가 뜨거운 행사 아닌가요? 아니, 이게 왜 죽어? 핫파티 못하고 못 해먹겠어요. 조커 갈게요. 조커. 조커가 차라리 더 쉬울 것 같아. 에이, 포기. 딴딴 따단 딴. 아쉽다. 포기. 통과 레이저. 그냥 핫파티 할게요. 핫파티를 즐기게 하는 게 아니라 악써서 하는 건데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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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빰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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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리띠띠, 띠리띠, 띠리띠, 띠리리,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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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리리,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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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리리, 띠, 띠리, 띠, 띠리리, 띠, 띠, 띠띠띠띠. 오케이. 아, 죽을 것 같은데. 50 넘자 좀, 제발. 50 넘자요. 오케이. 느림보 핫타임. 우와, 너무 힘들어. 한마디로 말해서 너무 어려워요, 이 게임. 우와! 빼빼라라 우와! 죽는 줄. One, and two. 우와, 이게 진짜 깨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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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개. 깨져, 깨져, 고개. 깨져, 고개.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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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뚠, 딴, 뚠, 딴, 뚠, 딴, 뚠, 딴, 뚠, 딴. 우와, 우와. 저거 뽀잉이가 분리되는 거 몰랐어요. 이번엔 제대로 정신 차리고 갈게요. 한 50대 정도 되면은, 한 50% 정도 되면은 초집중 모드 들어갈 것 같아요. 띠띠띠띠띠띠. 우와. 됐어. 이 정도면 된 것 같거든요? 우와, 이 정도면 됐다. 네, 이건 왜 주는지 모르겠어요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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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런, 영혼 없이 웃어.
이렇게 가지고 요요 yes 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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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려지는 부분이고요. 지금부터 초집중 모드 들어가겠습니다. 아, 여기서 또 죽었어. 어떡해. 공부 죄송. 이거는 체크포인트 하트 그거 갈게요. <coughs> 지금 체크포인트 하고 왔어요. 오, 방금 전에 뭐였냐? 초집중 모드 들어갈까요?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오잉? 오잉? 됐어. 오케이, 잘 풀려나가고 있어. 오케이. 이제 처음 막 보는 거야. 우와, 아. 진짜 제발 죽으면 안 돼. 우와, 아, 아, 퍼즐 조각. 아, 아, 우와, 광고 죄송. 이건 한 번 더 태어나겠습니다. 너무 아까워요. 삐삐삐. 또 똑같은 데에서 죽었어. 한 번 더. 예! 어떻게 이렇게 실력이 안 좋을 수가 있지? 이거는 방패하고 가겠습니다. 안전빵이 최고기 때문에 아, 한 개라도 깨는 거 해야 되는데.
삐삐 삐삐 삐비. 아, 누룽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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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룽지. 느리게! 초집중 모드 지금부터 들어가겠습니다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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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우와! 다음 스피드런. 아, 다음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. 어떡해! 어떡해! 어떡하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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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여러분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